네, 안녕하세요. 4월 15일 정등용 기자와 함께하는 오늘의 프로야구 족집게 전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등용 기자, 그러면 오늘의 경기 일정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오늘은 한화와 기아가 광주에서 경기를 갖습니다.
네.
그리고 NC와 롯데가 사직에서 경기를 갖고 두산과 삼성이 대구에서 그리고 넥센과 LG가 잠실에서 경기를 갖습니다.
네. 그럼 오늘 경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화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 보겠습니다. 먼저 한화는 지난 주말 넥센과의 3연전을 모두 내주며 수년째 계속되고 있는 시즌 초반 부진을 올해도 어김없이 반복하고 있는데요. 한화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
네, 우선 한화의 고질적인 문제가 수비 불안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최근 3연전을 통해 본 바로는 이 불펜의 어떤 그런 부실함과 그리고 또 타선의 침체까지 곁들여지면서 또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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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한화 팬들이 암 걸린다는 소리가 괜히 나온 게 아니군요.
네,
<laughs> 네. 그리고 기아 역시 지난 13일 롯데와의 경기에서 임준섭의 난조를 보이며 2연승이 무산됐는데요. 오늘 한화와 기아의 경기, 올 시즌 첫 맞대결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각 팀 선발 투수가 어떻게 되나요?
네, 기아는 한승혁 선수가 나오고 한화는 앨버스 선수가 나옵니다.
네, 그럼 정등용 기자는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우선 그 기아의 한승혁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가 시즌 첫 선발입니다.
네.
그동안 구원 등판으로만 4경기를 나왔었는데 그 4경기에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그 평균 자책점이 4.35를 기록 중입니다.
네. 네.
역시 그 아쉬운 점은 제구력입니다. 이 제구가 안 되다 보니까는 상대팀에게 실점을 많이 내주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는데 무려 10과 3분의 1이닝 동안 볼넷을 8개나 내줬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제구력을 어떻게 보완하는지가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고 한화의 앨버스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시즌 2경기 나와서 1승 1패를 기록 중입니다.
네. 네. 네.
삼성전에서는 6이닝 동안 3실점을 기록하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시작했지만 그리고 NC전에서는 5이닝 4실점을 하면서 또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네. 네.
역시 그 앨버스 선수의 장점은 그 제구력과 빠른 퀵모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아의 김주찬 선수나 뭐 이대형 선수 같이 빠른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을 통해서 어떻게 기아가 그 앨버스 선수의 빠른 퀵모션을 잘 이렇게 버텨나갈 수 있느냐, 또 한화로서는 그런 빠른 선수들을 어떻게 견제하는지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 한승혁 선수가 오늘 시즌 첫 선발이라는 점과 그리고 앨버스 선수의 그런 주자 견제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을 봤을 때 오늘의 승리는 한화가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한화의 승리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